아, 그럼 마시든가.
아니. 야.
커트. 여보세요?
네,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재석입니다. 이번에 우리 패밀리는요, 제주도에 있는 영일마을에 찾아갑니다. 다음 주 월요일 아침 9시까지 늦지 마시고요. 제주공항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통신 끝. 바이.
뭐야, 근데 그냥 떴네. 잘 됐다. 올해 여행도 못 갔는데. 제주도 간다. 야호! <laughs>
언제나 그대와 눈을 뜨면 매일 그대와 잠을 자면 꿈같은 날들 이대로 멈추지 않는 시간들이라면 그토록 원하는 사랑이라면
야, 재석이.
아, 내가 한 게 아니잖아. 고마워.
너무 함부로 안 할게 내가요.
너 그거 안 입고 왔냐? 어? 우리가 사준 거. 뭐? 옷.
드레스.
그래. 엣지 있는 거. 왜 그래?
2009 SBS의 등이야.
그러니까 오늘 저 지원 씨.
야, 혜진아 상큼하다.
지원 씨 온다 그러던데. 아유! 아유! 아유, 지원 씨. 너무 멋있다. 아니, 저 지원 씨.
네.
아니, 어떻게 또 패밀리가 떴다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셨네요.
이 노는 거 좋아하는데요.
예.
촬영하느라고 여행을 못 갔어요.
그렇구나.
이게 여름 휴가라고 생각하고 온 거지 뭐.
그러니까. 아니, 어찌됐든 우리 지원 씨가 촬영하느라고 영화 찍느라고 이렇게 휴가를 제대로 못 보내주셨대요. 그러니까 휴가라고 생각하시고 지쳐서 올라가시면 돼요. 우리 지원 씨 가실까요? 예. 아, 제가 사실은 또 지원이랑 친해요.
근데 왜 존댓말이야?
예? 친하고 5년 만에 봐요. 아유, 아유, 역시, 역시, 아, 너무 좋잖아, 이 분위기가 벌써. 아, 박수 한번 줍시다. 리액션이 최고라니까. 지원이가 형 얼마나 리액션이 좋은지 몰라. 잘 웃고 진짜. 이거 봐라, 효리야.
눈을 계속 쳐다봐주잖아.
아이 또 아이를 하잖아. 지원 씨. 야, 저 봐봐. 아, 이제 한국 거의 다 와가는데?
다 왔네.
야, 오늘은 배산 임수가 없다.
이제 마을 입구에.
12시인데, 12시인데.
예.
빨리 가자.
그러니까 빨리 가야지 좀.
여행 가셔야 되는데요.
어? 지원이가 찾아가야지.
저 진짜 김치인데.
집은 어떻게 찾으면 되는지 알아, 지원아?
저 저기 보이나요?
저기 보이지, 저기.
아, 저기.
전망경 올라와 있잖아, 저기 지금. 다 온 것 같은데?
지원이는 잘 찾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좀 일찍 와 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어머니. 네. 죄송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셔야죠, 또요. 예, 예, 예.
예, 우리 차 준비됐죠, 지금?
다녀오세요.
예, 예.
예. 예.
고생하셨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집 잘 보고 가세요.
예. 예.
네.
오늘의
아, 그러세요. 네.
제주 <clears throat> 이부니까 잘 소개해줘라.
아, 이쁘니까,
제주가 제주가
아, 예,
제주 이쁘니까.
예쁘니까.
이쁘니까. 일단 갑시다.
야, 좀 자자.
빨리 저 옷 좀 갈아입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이제 저희가 말이죠. 우리 그 우도 관광, 우리 저 할머니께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우도의 그 아름다움을 좀 이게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그러게.
저희가 직접 체험도 해보면서 우도 일일 홍보대사가 돼서. 예. 예, 예, 예. 가시죠.
가자. 보세요. 서로 들어와서 하나?
안녕하세요.
서로 들어와서 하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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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로킴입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박수 세 번 시작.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선생님 가시죠. 예, 가시죠.
There's a shadow the sun. When there is love, if you really want to,
우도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예.
왜 우도인가요?
우도는요, 소우자 쓰는 것 같아요.
같아요?
아, <laughs> 소우자를 써요. 예.
왜 알아서 해주세요.
비가 많이 와서 우도 아닌가요?
아, 예, 뭐 제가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예, 예.
소처럼 생겼다고 해서 우도입니다.
아, 그래서 우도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
아, 자, 그러면 우도 옆에 오른쪽으로 보시죠. 우도 옆에 오른쪽으로 보시죠.
아, 여러분들.
저희들한테 왼쪽이죠.
그렇죠. 여러분들한테 왼쪽. 아, 왼쪽으로 보시면 아, 굉장히 수풀이 우거져 있죠. 아, 예, 저 정도면 굉장히 우거져 있는 거죠. 제주도에 비해.
아니, 원래 저 여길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요?
아니에요. 저쪽 보면 안 돼요.
아, 저기 저거 이쁜데.
저쪽 보지 마세요. 아, 제발.
저걸 얘기를 해줘야지, 저거를.
아니, 그거는 조금 이따 보시고.
네.
저쪽 산에 산.
아, 로키. 아니, 여길 봐야지, 여기를.
예. 그다음에 왼쪽을 한번 봐주세요.
여기가 신기한데?
저희 쪽으로는 오른쪽.
그렇죠. 여러분들은
아니, 여기 내려서 우리 돌 좀 얹고 소원 좀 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위험해요.
<laughs>
이 돌들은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당황을 하세요, 가이드가?
아예 처음이라 그래요. 아, 여기가 바로 저기 톨칸이라는 데입니다. 톨칸이.
돌카니.
톨칸이요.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예. 어?
좀 더 가야 돼.
아, 톨칸이는 좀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톨칸이를 보러 가기 위해서.
아, 예, 예. 아, 이거 좀 너무 어설프신데요.
이러지 마세요.
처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많이 해봤는데 연예인들 보니까 참 제가 저 강가보면 이제
예, 예. 저기, 로키. 여기 저 하지원 씨가 저희들 중에는 많이 좀 굉장히 많이 웃으시는 편이에요.
아, 예.
그래서 하지원 씨가 웃는다고 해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웃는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 여기가 톨칸이라고 있네요.
예, 톨칸입니다. 여기가 톨칸이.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저 위에 절벽을.
이야.
예, 톨칸이가 무슨 뜻이냐면요.
읽지 마시고요, 읽지 마시고요.
아, 톨칸이는 그 소의, 아, 나 눈이 나빠가지고 진짜. 소의 여물통이라는 뜻이죠. 소의, 예, 여물통.
아, 소의 여물통.
예.
아니, 여기만 봐요? 안 가요?
<laughs>
아, 왜 안 갈까요? 예, 죄송합니다. 예, 좀 가시죠.
자, 우리 저 다음 또 가이드 한 분이 오신다고 그랬는데.
예, 자, 기대돼요.
이쁜 가이드 올 것 같은데.
아,
역시 가이드 여자분이 그래도.
내가 주문했어.
아니죠, 소문이 났더라고. 소문이 났더라고. 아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네, 신비의 섬. 환상의 섬 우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짠!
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가족분이 오셨어요?
아니요, 저희들 다 따로따로예요.
네, 잘 됐네요.
저희들 다 따로따로입니다.
여기 우도에는 검벌레라고,
네. 네.
네? 검벌레. 검벌레. <laughs>
아, 귀여워, 건벌레인데 건벌레.
네, 건멀레라는 바다가 있는데요.
네네.
그 해안가를 남녀가 걸으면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진짜?
네. 여러분에게 오늘
아니 오늘 저 좀 걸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우리 저 지원 씨하고 걸으실 분 하나 둘 셋.
네. 네, 딱 한 명만.
와! 박수 좀 쳐요. 아 이거 참 그리고 아 이게 단체 여행하는데 좀 같이 즐깁시다. 아
근데 그냥 걸을 순 없고요.
그럼요.
개인기.
하지원으로 삼행시 합시다. 그래요 그래요.
빨리 생각합시다.
하!
하,
하물며.
에이 너무 오래됐어. 벌써 너무 상큼하지가 않아요. 하!
하지원 씨, 지원 씨랑 원 없이 걸어보고 싶네요.
지, 원.
아!
네, 일단 네, 다음 또 하, 두 명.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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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가 원래 이뻤나?
원! <laughs>
뭐래도 좋대.
그러니까 해진이 되게 진지해. 아니 해진이는 진짜 저 지원이를 좋아하거든.
생각하고 있어.
하!
하,
하지원 누나
지,
지금 만나니까
원.
아 뭐 원 뭘.
저 얼굴 빨개졌어.
아, 야, 얼굴 아니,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빨라져?
My heart is shaking, I'm on fire tonight. Brush of your fingers took me
이제 가시다 보면 동굴이 나오는데요.
그래요.
그 동굴 안엔 고래가 살았답니다.
진짜요?
네.
지금 아, 저기. 아, 단체 관광 하시는데 어떻게 말도 많이 가는 거예요?
동굴에 고래가 살아.
아, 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설이지.
하였으면 이제 자요.
아, 즐거워. 아, 즐거워.
네, 건멀레 바다 다 왔습니다.
아!
어디가? 저기 보이시죠?
아, 이번엔 아니었어,
중심죠?
아, 이번엔 아니었어, 자기 넘어지는 소리였어. 우린 다 이건 줄 알았는데.
Kiss me, kiss me tonight. Kiss me, darling, kiss and you'll be alright.
씨랑 해진 씨랑 걸으세요.
예. 아, 그래요. 아유, 종국이.
감사합니다.
아유, 종국이 어떡하나.
You'll always be. So kiss me, darling, kiss, kiss me tonight. So kiss me, darling, kiss and I'll be Alright, kiss me, darling, kiss. Your kiss is so
여기서 걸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다고요?
네, 여기서 걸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대요.
정말로요?
누구랑 이루어지는 거예요?
같이 걷는 사람과 이루어지는데 저는 가이드이기 때문에 사랑에 빠져도 돼요.
약간 진짜 긴장했다.
아니 그 지원이
지금 막 지원이 옆에서 무슨 말을 못해. 제일 좋아하는 진짜로?
아, 그러니까
좋아하는.
원래 그리고 형 이게 또 선망의 대상인데 동생하고 누나는 달라요.
해진이 원래 말 잘 안 하고.
누나 앞에선 또 바짝 긴장하거든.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 좋은 거야 지금 혜진이는.
그래.
여기당 혜진이하고 저기 지원이 앉게 해줘. 네, 여러분 또 가이드를 맡게 된 유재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여러분들 일단 저 관광을 하기 전에 좀 얘기 드릴게요. 이제 잠시 후에 저희가 면세점에 들리게 되거든요. 여러분들 저 네?
관광 가라고 면세점부터 가요?
아, 왜냐면 거기가 또 절경이에요.
아, 뭐가 저요?
상품 진열하고 이러는 게 다른 데하고 틀립니다. 저희 어머님이 하세요. 예, 우리 어머님 모시고 또 사진 찍으시면 되거든요.
여기 맛있는 식당 같은 거는
아, 식당은 이제 저희 집에서 하거든요. 예, 잠시 후에 여기 또 저희 어머님 아주 그 손맛 대대로 2대째 내려오는 라면.
민박이네, 민박.
라면?
예, 어머님이 직접 손을 담가서 끓이세요.
<laughs> 라면이야? 아니 그것까지 하면 라면이야?
예, 수타로.
아, 손을 담그신다고요?
수타로, 예. 수타로 끓이세요. 네, 수타로. 아, 농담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네요.
호텔은 좋은데 예약돼 있겠죠?
아, 예, 예.
예.
호텔은 또 여러분들 저 불편하심 없이, 네, 저희 집에서 주무시면 돼요.
네.
예.
해주나요?
아, 그래서 저 뭐 이제 관광 일단 그래도 또 이제
방팅.
게임하면서 가자.
관광이 좀 즐거우셔야 돼요.
저 연결 좀 시켜주세요.
일단 저 뭐 간단한 게임 하나 할게요.
저 아저씨들하고.
게임 왜 게임?
게임 하나 할게요. 자, 옆에 계신 분의 손을 좀 잡아주시고요. <laughs>
야, 어떻게 해요? 와, 오랜만이다.
양손 다요? 아니면 한 손이요?
한 손만 잡으세요, 한 손만.
나요, 잡아요.
예.
지금 얼굴 빨개진 한 분 계세요.
아, 예. 아, 두 분이 연인이세요?
오늘 만났어.
아, 오늘 만났어요?
아, 번개팅.
예, 예. 아니, 뭐 그럼 아직 본격적으로 친해지기 전이니까 너무 좀 그런 게 손 잡으시고, 아, 위로 좀 들어주세요. 한 손 잡으시고 위로 좀 들어주세요. 예, 예. 위로 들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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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야, 언제 뜰
예? 아, 제 노래 들으시라고요.
아,
바위섬 이 노래 아시는 분 계시죠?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하오 다시 태어나지 못해도 너를 사랑.
구려 옛날 노래.
자, 여러분들 어찌됐든 남은 여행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또 사랑하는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고백하세요.
네. 뭐 DJ예요?
제가 괜한 말 했나요?
아니 왜 가이드가 DJ를 해요?
<laughs> 아, 좀 너무 제가 괜한 말 했나요?
예.
마음속에 그려왔던 누나 있잖아요.
이상형이 있다면.
이상형의 누나가 있다면 오늘 고백하세요. 아, 예. 아유, 오해하지 마시라고요. 용기 있는 자만이
야.
미인을
미인을, 용기 있는 자만이 누구를 얻어요?
안된다.
미인!
누구를? 미인! 그렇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습니다. 오늘 밤 좋은 밤 되세요.
예, 아, 저 우도.
아, 무슨, 아니 뭐, 아니 화나는 일 있으세요?
아, 나 정말 날씨 왜 이러니 오늘. 에?
아니 돈 뺏으러 왔어요?
에?
돈 뺏으러 왔냐고요?
아니요. 아, 우리 날씨.
아, 그리고 저 잠깐만요.
네.
예? 말고 하지 말고 이렇게 좀, 예,
예.
불량스러워요.
뭐요?
네, 네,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세요.
뭐라고요? 집이 어디예요?
예?
어디서 왔어요?
그 왜요?
아.
그냥 미안하다 그래요.
아니 미안하다는 게 아니라, 아니 우리 저 돈 내고 여기 다 저 관광하러 왔는데 너무 이렇게
자, 일단 못 내리게 차 출발해 주세요.
못 내리게 차를 출발. 아, 참나, 저 친구 나를 잘 모르는구만.
아니, 친구라뇨. 친구예요, 나랑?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나 성격, 아, 나 진짜.
잠깐만, 잠깐만. 당신이 잘못했구만.
이 아저씨 정말 진짜, 야.
얘기 계속 하세요. 얘기 계속 하세요.
예, 아. 보세요. 자, 우측 한번 보세요.
보랩이다 그냥 보랩.
예.
아, 참나 저 아저씨.
자, 좌측 한번 보세요.
자기가
좌측.
예.
보이시죠? 이게 우도예요. 예.
아, 저 아저씨 진짜 웃긴 아저씨네.
그 저기 뭐 바다예요, 저 오른쪽엔.
바다를.
예.
아, 우리가 몰라요 바다인 거?
저 바다고 요 왼쪽에는 저기고 아까 오시다 저 등대 이런 거 보셨죠?
아. 아니 죽겠어. 아니야 저 아저씨 저 가이드문을 제대로 설명을 해줘야지.
저기 저 입 좀 다물어요 거기는.
뭐라고요?
<laughs> 내가 얘기하고 있으니까.
내 입을 닫고 내가 얘기하는데 이 사람아.
차 세우고 한번 붙읍시다.
예.
우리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그 제가 저기 제일 좋아하는 말이 저기 붙자는 말이에요.
왜 나랑 붙여?
저기 안경 쓰신 분은 잠시 후에 저 등대 앞으로 오세요.
네.
오세요.
잠시 후에 저 등대 앞으로 오세요.
아이 붙으라고.
<laughs> 예.
아이고. 난 날씬했어요.
아.
나 눈이 참 좋아요.
예, 저기 등대 앞으로 오시면요.
저 멀리 있는 것까지 다 보입니다.
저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요 착하게 살라고 이거 하는 거예요 지금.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내가
아니, 그러신 것 같아갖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제가 직업이 12번 바뀌었거든요.
아, 예.
이게 제 마지막이에요, 지금.
아유, 다양한 직업을 체험해 보셨군요.
아이, 그럼요. 저를 도와주시는 길은 입 다물고 가만 앉아 있는 거예요.
아유, 왜 자꾸 입을 다물라고 그래요?
예.
아니, 우리가 놀러 왔는데 입을 다물고 앉아있으면.
그러니까, 아니, 관광을 입 다물고 합니까?
아니, 저기 딴 분들은 다 괜찮은데, 저 모자 쓰신 분은요.
모자 쓰신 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가이드를 맡게 된 박해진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좋다.
예.
잘생겼다.
아, 여기 우도까지는 어쩐 일로?
예? 무슨 말씀이세요?
예.
아니, 우리 가이드를 해주실 분이 어쩐 일로 오셨냐뇨?
아, 뭐 굳이 우도를 찾아오신 이유라도 뭐 있으신가요?
우도에 오면 사랑을 이루어준다는 소문을 듣고 왔어요.
아, 그쵸. 사랑을 이루고 싶은 분들 여기 또 많이들 찾아오십니다.
예.
정작 가이드분은 사랑을 이루셨나요?
제가 가이드 일을 처음 시작하게 된 이유가 제 사랑을 찾기 위해서 가이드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저기 우리 가이드 첫사랑 얘기나 들읍시다.
그럽시다.
첫사랑 얘기?
네, 뭐 첫사랑.
아, 이거 첫사랑이 어떻게 돼요?
아, 제 첫사랑 때문에 제가 이 가이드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아, 제가 가이드 일을 처음 시작한 곳이 발리입니다.
아,
발리. 네. 발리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예, 일이 생겨야 되는데 그 첫사랑이 제가 갔는데 이미 떠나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발리에서 일을 좀 하다가 예, 다음으로 이제 가이드를 하게 된 곳이 해운대입니다.
거기 갔는데
해운대. 예. <laughs> 해운대.
그래서 저기 노래를 하나 불렀잖아요. 내 사랑 내 곁에라고.
그래서
사랑이 떠나가는 날에.
아, 참 좋은 노래죠. 예.
아쉽다. 아쉬워.
근데 뭐 제가 오늘 여기 우도에서 아, 저의 첫사랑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왔는데 뭐 아리따운 또 저기 숙녀분이 또 제 첫사랑과 많이 닮았네요 또.
네. 아, 아,
예. 예. 아, 아, 좀 <laughs> 아니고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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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라니까요.
<laughs> 예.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손가락 이렇게 왔는데?
아,
아니, 거기 앞에 계신 분, 파란 티 입으신 분, 여자분.
예.
아, 혹시 뭐 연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혹시 뭐 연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유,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네.
예.
저는 운명적인 사랑을 기다려요. 나이는 별로 중요한
아,
상어사도 왜 이렇게 나와?
아, 저 그렇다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 누나, 누나,
네?
아니 그 누나 말고요.
저요?
<laughs> 파란 티 입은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얘기하죠.
<laughs> 운명적인 사랑을 믿으신다고요?
네.
아, 그럼 제가 이번에 제 마음을 확실하게 전하겠습니다. 누나, 저 누나, 저 이번에 내려요. 이번에 내려요.
다음 생에선 되겠니? 약속한다면 오늘이 끝이라도 두렵지 않겠어. My love.
아저씨, 출발해요.
네 맘은 어딘데 누구의 잘못인지 사랑하긴 하는데 베이비 모든 게 그대로인데 우리는 변했네. 누구의 잘못인지
아유, 미인이시네.
서울분이 아니시죠?
안녕 오빠야 언니들.
어우, 저분 또 아주 상큼하시네.
약간 소녀시대 같아, 소녀시대.
나는 미스 코리아 출신 가이드.
아! 아!
이거 있었죠?
그럼 있었죠.
아니 여기는 저
뭐야.
제일 여기 명물인가요? 제일 여기 명물인가요?
계집 위에 올라가 있네요.
여기 저기 사파리인가요, 사파리?
그러니까 여기가
내가 양반다리를 하고 있어.
아니 그리고 계집 위에 올라가 있잖아 이렇게. 마지막 관광지는 뭐예요?
우리가 가는 곳은 서빈백사라고요. 산호초로 이루어진 모래.
아, 바로 거기네.
화이트.
백사, 백사, 백사.
백사. 예.
거기가 아주 유명해요. 거길 한번.
거기 아주 유명한데 거기 모래가 아주 귀해서 거기 있는 발에 묻은 모래도 다 털고 나와야 된대요.
그래요. 맞아요.
Let's go play game. 오케이?
오케이.